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삶의 사연 싣고 지금 기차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필레 약수에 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 백 미터 올라가시면 필레 약수예요. 당연히 이쪽으로 가시면은 인제군이죠. 인제군은 여기서 한 약 한 차량으로 삼십 분 정도 거리가 됩니다. 산세가 얼마나 아주 푸르고 아름다운지 참 좋습니다. 오늘 기가 막힌 토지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토지로 올라가는 데는 이렇게 입구에 멋진 폭포가 있어요. 우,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 계곡을 따라서 쭉 따라 올라가는 거죠. 여기는 많이 비가 가물어 갖고 물량이 많이 줄었어요. 전에는 폭포가 엄청 컸었는데 비가 많이 안 오다 보니까 수량이 많이 줄었네요. 한번 우측으로 해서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길가에서 들어가는 한 사 미터, 오 미터 폭의 도로가 이렇게 쫙 나 있어요. 여기로 쭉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여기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가시면은 옛날에 사용했던 집이 있는데 지금은 폐가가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완전 비포장 도로고요.
사람이 살지 않다 보니까 길을 보수하지 않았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지금 방치되어 있습니다. 물이, 물이 전에는 상당히 많았었는데 많이 줄었네요.
요즘에 계속 들어가 있어.
예. 어, 아까 보신 그 폭포하고 이 계곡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우. 전에는 요 양봉을, 양봉을 안 하셨는데 양봉을 지금 하고 계시네. 그지?
음, 양복 갔다 왔네.
사람이 살지 않다 보니까 길의 형태는 <clears throat> 분명히 이렇게 다 돼 있는데 보수를 전혀 안 했습니다. 아, 진짜 이런 토지는 대부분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 그지?
오, 진짜 좋다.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정말 A, A, A로 치는 그런 토지죠. 바로 이쪽 위에 널따란
좌측에?
평, 평야가 있는데 물이 그냥 콸콸콸, 지하수가 그냥 콸콸콸콸 올라와요 또. 어우, 지금 우측으로 이렇게 계곡이 쫙 펼쳐져 있고요. 오, 여기는 아주 시, 응달해지니까 시원합니다.
응, 시원.
이제 다 왔어요. 어우,
공기도 다 좋았어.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왔고요. 이렇게 전봇대도 설치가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길도 조금만 수리하시면은 길도 다 돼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묵은 폐가가 있네요.
우와.
여기에 보면 지하수가 지하수가 콸콸콸콸콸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와, 이거 봐, 물봐.
와, 우,
연못, 돌로 이렇게 옛날에 연못했었나 봐. 이쁘장하네.
여기서 샘이 계속 넘쳐 흐르니까 물이 마르지 않고 항상 물이 궐궐궐궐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아주 옛날에 돌을 이렇게 싸고 연못을 만들어 놨네요. 어우, 이렇게 가문데도 물이, 자, 물이 마르지 않고 이렇게 형태가 잘 갖춰져 있네요. 여기 풀숲이 얼마나 우거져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은 좋아요. 공투로 쑥 밀고 들어가면 형태가 다 그대로 있어 갖고 이렇게 폐가로 옛날에 여기 장사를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 물이, 물소리가 지금 여기서는 나는데 계곡에서 나오는 물을 이렇게 따서 계속 흘러내리더라고요.
끌어와서 썼나 봐.
어, 어. 평수는 한 이백 평 정도로 보이고요. 이렇게 판판합니다. 이렇게 아주 이백 평가량이 되는데, 저기가 이제 옛날에 여름철 되면 장사하실 때 쓰는 그렇게 등상도 한 크게 두 개 해놨네요. 그리고 요 밑으로는 둔턱이 졌어요. 둔턱이 져갖고 요렇게 한 백 평가량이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턱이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턱이 져 보이네요. 우리가 잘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삥 돌아 올라왔는데, 아, 아주 좋습니다. 아우, 차량을 여기 지금 방치를 해 두셨는데 차량이 그냥 서가하셨네요. 완전히. 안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여기서도 그지? 꿈과 애환이 많았겠지, 어? 아, 물량이 호수가 막힌 것 같은데도 지금 저렇게 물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저 지하에서 지하에서 그 샘 나오는 그 거, 거기에다가 호스를 받고 물을 일로 빼는 거죠. 그랬는데도 상당히 오래도록 방치했는데도 물량이 아주 많이 나오네요. 이야, 우와, 우, 시원해. 우와, 땅속에서 나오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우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물맛이 깔끔합니다. 아주 아주 깔끔해요. 상당히 오래도록 방치됐는데도, 아, 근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장사를 하셨는지, 상당히 외진 곳인데 여기다 이렇게 장사를 하셨네요. 우, 필레로 해갖고 조립식, 조립식 스텔 그걸로 진 건물이네요. 저쪽에도, 저쪽에도 건물이 한 채가 있고 이쪽에도 건물이 한 채가 이러는데, 요거는 한, 한 이십 평 정도로 돼 보이네요. 저쪽에 있거나 한 십이 평, 한 십 평, 한 십이 평 정도로 보이고 있고, 요거는 한 이십 평 정도로 돼 보이는데, 뭐 가스통도 그대로 있네. 야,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게 보시다시피 이쪽 우리 들어오는 입구에는 나무가 꽉 우거져 갖고 해가 잘 안 들어오는데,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네요. 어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꽁꽁 숨어 있는 명품 폐가 토지를 여러분들에게 임장을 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꾸벅!